오, 뒤에 뭐예요? 뭐야 이거 왜 일어나! 한 번에 몰아서 해야 돼요. 왜냐? 사냥이 개루즈예요. 필드에서 뜰 확률 0.002%. 어떤 게 색이 다른 포켓몬이요. 잡으라는 건지 말라는 건지. 하지만 그 확률을 뚫으려고 굉장히 애쓰고 있는 상황 속에 이제 드디어 지라치를 만나보자. 이제 잠에서 깨어날 때가 됐어요. 깊은 잠이 들었어요. 아우, 잠을 어디서 싸보지게 자. 그래서 드디어 이제 깊은 잠에서 깨어날 건데, 저번 최근에 오늘 말고 그 전에 방송 때 와서 이 두 번째 리서치가 뭐였지? Excellent 3이었습니다. 6단계 스페셜 리서치로 진행이 되는데 이건 계정당 딱 한 마리만 보유. 교환도 안 됩니다. 그냥 계정당 하나씩만 갖고 있는 환상의 포켓몬인데, 환포인데요. 저 요때 근데 운을 다 쓴 건지 모르겠는데 공타기가 보상입니다. Excellent 3회가 6단계가 100%가 떴어요. 그리고 이 밑에는, 밑에 뭐였지 여러분? 세 번째 게? 스탑 7일차. 이게 좀 힘들었습니다. 7일 연속으로 스탑 방문해서 스탑 돌리기. 요거 때문에 좀 일주일 동안 스탑만 그냥 이러고 돌리고 있어야 되는 상황이었는데, 이거 얻었습니다. 이거 언제 왔죠? 이거 자체를 이제 보상으로 주는데, 이게 떴어요. 이 영상 이제 저번에 왔던 그 월미도 영상이 있으니까 한번 보시면 될 듯 싶습니다. 1399 위에 써주셨네요. 1399가 100%입니다. 어떤 거? 지라치. 그래서 첫 번째 2018년 4월 1일 날 스페셜 리서치로 뮤 굉장히 잘 떴죠. 15, 12, 15 S급. 그리고 세레비. 나도 두근두근하다. 그리고 나서 2018년 8월 31일 요때 굉장히 망했어요. 11, 12 아니다, 12, 13, 14 이렇게 떴습니다. 그리고 뭐 중간에 뭐 멜탄, 그다음에 질문이 이게 있었어가지고 한 말씀 드릴게요. 중간에 이거 스페셜 리서치가 있긴 있었어요. 화강돌. 화강돌은 이제 스페셜임에도 불구하고 교환이 됩니다. 근데 요거는 그 당시에 무슨 이벤트였지? 할로윈 이벤트인가? 할로윈이었나? 그때 접속을 해야지만 얻을 수 있는 스페셜 리서치. 그러니까 지금은 스페셜 리서치가 없어요.
생기지도 않고, 할로윈 때 2018년 11월 달에 이때 이제 접속을 하면은 이 스페셜한 리서치를 줬어요. 화강도 딱 한 번밖에 잡을 수 없고요. 스페셜 리서치라. 대신에 이제 교환이 됐었습니다. 저는 이제 부캐 거 교환을 했더니 반짝이가 떴었던 상황이었는데, 중간에 멜탄도 그거는 사실 솔직하게 말해서 닌텐도 때문에 나온 거죠. 닌텐도 스위치. 저의 이제 호고에서 있을 수 없는 이유. 댕댕이? 운이 그렇게 없는? 필드에서 첫 100%. 이거 지렸었죠? 요거 이제 사진 찍고. 깊은 잠이 든 포켓몬을 깨어나라. 잠깐, 7엉. 자, 보상 7엉. 빠르게 잡고. 아, 나 바로 뜨는 줄 알았네. 어차피 이거 잡아야지만 CP가 뜨는 걸로 알고 있는데, 맞죠? 아니야? 바로 떠? 자, 리워드 받고 보상. 평생에 한 번 있을까 말까 한 경험이었군. 아니, 정확히는 천년에 한 번이라고 하나? 예? 천년에 한 번이요? 천년의 역사가 지금 쓰여지나요? 모은 기분을 충분히 맛볼 수 있어서. 영국 과제가 정해지는 대로 또 부탁할게. 제발 좀 부탁을 하지 마시고요. 박사님이 하세요. 박사님 날로 먹으시네요. 자, 그러면서 티셔츠, 스페셜 리서치가 완료가 되면은 이제 티셔츠와 함께 요 캔디는 당연히 세레비 캔디겠죠. 그리고 포켓몬 발견, 저 친구가 바로 그거겠지. 제발. 오, 뒤에 뭐예요? 뭐야 이거 왜? 일어나! 깨어나라! 깨어났는가? 와, 방금 미쳤다. 그거 다시 못 보나? 와, 제대로 볼게. 난 나갔다 올게.
아씨! 아, 뭐, 아우, 씨, 포켓몬이 누가 도망쳤대. 아, 확, 씨, 저 새끼 좀 이따가 잡으러 갈게. 지금 명장면 보고 있구만. 후후! 와, 아, 그래가지고 보상을 저런 걸 준 거구나. AR 모드 안 되나요? 아니, 사진 찍는 건 되나? 요거는 좀 특이하다. 뮤랑 세레비는 그냥 AR 모드밖에 안 됐거든요. 근데 옆에 오른쪽 상단에 보시면 AR 모드가 없고 카메라도 안 되네? 안 되는구만. 자, 잡겠습니다. 그리고 볼도 몬스터볼밖에 안 되고, 그 다음에 열매를 먹일 수가 없어요. 원도 안 나오네요. 원도 안 나오지만 그레이트 꽂아버리는 남자. 아, 대충 맞춰도 그레이트. 잡았. 뀨. 전희님, 그런 거는 왜 말씀하세요? 자연스러웠는데. 자연스러웠잖아요. 남들이 보면 뭐야 저 그레이트 어떻게 꽂아? 이씨, 왜 말하나? 그거 눈치 없게 그거 참. 볼 무제한입니다. 잡을 때까지요. 보상이니까. 자, CP 1399인가? 아, 제발 1399? 100% CP만 알려주세요. 100% CP만. 1399 확인. 자, 도감 등록하고. 제발. 아.
이번 역은 함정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없습니다. 수원, 천안 방면으로 가실 고객님께서는 이번 역에서 열차를 갈아타실 수 없습니다.
This stop is Hamjeong. Hamjeong. You may not exit on this stop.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이게 개체가 몇이야 이게? 5 빠지면 89%. 89에서 3 빠졌으니까 878, 8784? 82%? 아, 너무 아쉽네. 아, 뒤에 구여가지고 설렜잖아. 써볼게. 여러분, 나 화장실 너무 아까부터 급해가지고 좀만 기다려줄래? 잠깐만.